이 영상을 통해 일본에서 가장 비싼 포도로 여겨지는 포도송이를 재배하고 수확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영상으로 시작해볼까요? 포도 재배는 노동 집약적인 과정으로 특히 새 시즌을 위해 포도밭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농업 종사자들은 새로운 농사 주기가 시작될 때마다 이전 수확 후 남은 포도를 치우는 중요한 책임을 맡습니다. 대부분의 세척 과정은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며 직원들은 포도알을 꼼꼼하게 씻고 먼지를 털어냅니다. 이 필수 단계를 완료하면 농장이 다가오는 재배 시즌에 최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철저한 세척 과정을 거친 후 작업자들은 포도 열매에 살충제를 살포하여 다양한 질병과 해충으로부터 포도나무를 보호합니다. 포도나무가 다시 자라기 시작할 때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초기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포도나무 하나하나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모든 가지가 제대로 자라도록 관리하기 때문에 농장 노동자들의 헌신과 노고는 이 시기에 더욱 빛을 발합니다. 포도나무가 다시 자라나기 시작하면 가지에 포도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농부들은 가지에서 정해진 수의 포도꽃을 꼼꼼하게 따냅니다. 이 과정을 통해 포도는 더 크고 풍미 있는 열매로 자랄 수 있으며 살아남은 포도송이에 영양분이 집중됩니다. 앞으로 수확될 포도의 양과 품질 사이의 이상적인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의 꽃을 제거하는 것이 필수적이며 이를 위해서는 정밀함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농사 과정을 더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농사 및 기술 관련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부들은 포도송이가 고르게 발달하여 크고 아름다우며 품질이 좋은 포도를 생산할 수 있도록 과일이 형성되기 시작하는 시점에 중요한 단계를 거칩니다. 포도송이 안에 있는 작고 덜 익은 포도알을 제거하기 위해 특별히 고안된 가위를 사용합니다. 가장 건강하고 둥근 포도알만 남게 됩니다. 이 방법은 포도송이의 균일한 성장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포도송이 전체의 품질을 향상시켜 궁극적으로 최고 등급의 포도를 생산합니다. 포도나무는 생장을 위해 햇빛에 크게 의존합니다. 포도나무가 풍성한 수확을 거두려면 충분한 햇빛이 필수적입니다. 포도가 햇빛에 더 많이 노출될수록 열매가 더 많이 열리고 풍미도 더 좋아집니다. 포도나무는 반그늘에서도 자랄 수 있지만 고품질의 포도를 생산하려면 매일 최소 7시간의 직사광선이 필요합니다. 포도나무를 격자에 심을 때는 가능한 한 남쪽을 향하게 심어 최대한 많은 햇빛을 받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토양의 특성은 포도 생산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포도를 재배하는 식물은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토양이 지속적으로 축축하거나 질척거리면 뿌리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토양은 촉촉하면서도 배수가 잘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침을 따르면 포도가 잘 자라는 환경에서 포도를 재배하고 풍성하고 풍부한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포도가 성숙하여 필요한 크기에 도달하면 잠재적으로 오염을 유발할 수 있는 박테리아와 세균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포장됩니다. 포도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작업자들은 각 포도송이를 종이나 비닐로 포장합니다. 자연 숙성 과정에서 포도는 가지에서 조심스럽게 제거되어 추가 가공을 위해 트레이에 담깁니다. 이 과정은 포도가 붓거나 검은색으로 변할 때 이루어집니다. 이후 트레이는 시장으로 운반되어 개별 고객에게 판매됩니다. 노동자들은 포도원 전체를 샅샅이 뒤져 가장 잘 익고 신선한 포도송이만을 선별합니다. 이는 최상의 품질을 보장하기 위한 노력입니다. 자연 재배와 인공 재배를 모두 거친 이 포도송이들은 이제 고품질 포도의 풍미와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품질에 깊은 감명을 받은 사람들이 맛볼 수 있도록 준비됩니다. 포도 따기에 관심이 있다면 광활하고 거대한 포도 농장으로 유명한 캘리포니아로 여행을 계속해보세요. 수확 과정을 자동화하는 거대한 트럭을 포도 수확기라고 합니다. 이 장비는 포도 재배 분야에서 가장 놀라운 기술적 혁신 중 하나입니다. 이 최첨단 기계의 도입으로 포도 수확이 크게 개선되어 수확 과정이 훨씬 더 생산적이고 노동 집약도가 크게 낮아졌습니다. 기계가 포도송이를 수확하는 동안 트럭에는 타이어 사이에 진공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포도나무를 안정적으로 고정하기 위한 것입니다. 수동으로 포도를 수확해야 했던 작업자들은 자동화된 방식을 통해 신체적 부담을 덜 받게 되어 시간을 절약할 뿐만 아니라 잠재적인 부상 위험도 줄어듭니다. 트럭의 타이어는 이동이 가능하여 뛰어난 유연성을 제공하며 곧게 뻗은 줄기가 없는 포도나무 줄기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포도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포도는 한 컵에 121g 이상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어 소화가 잘 되어 훌륭한 수분 공급원입니다. 또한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비롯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적포도 껍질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식물성 화학물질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만성질환과 건강 문제로부터 보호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또한 포도에는 미라시틴과 케르세틴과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포도가 제공하는 건강상의 이점에 기여합니다. 포도 수확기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가서 이 기계가 수확 과정의 모든 측면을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기계는 포도 수확부터 세척 및 보관까지 모든 작업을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수확 후 포도는 트럭에 실려 지정된 하역 장소로 운반됩니다. 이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농부들은 포도 수확에 드는 시간과 노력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동시에 최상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포도 재배는 도전적이면서도 보람 있는 일이며 신중한 계획, 많은 노력, 그리고 적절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포도 재배에 관련된 복잡한 요소들을 이해하면 뒷마당 정원사든 전문 농부든 성공적이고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포도 수확기와 같은 기술 혁신 덕분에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새로운 잠재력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포도 재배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재배와 수확 외에도 기후는 전 세계 포도의 독특한 풍미와 품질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각 지역의 기온, 일조량, 그리고 강우량은 테루아르라고 불리는 독특한 특징을 형성합니다. 일본에서는 서늘한 산공기와 제한된 일조량 덕분에 작지만 강렬한 풍미를 지닌 포도가 생산되며 이는 당도로 귀중하게 여겨집니다. 한편 캘리포니아의 햇볕이 잘 드는 계곡에서는 일광 시간이 길어져 균형 잡힌 산도를 가진 더 큰 포도송이가 형성됩니다. 기온이나 습도의 몇 도 차이와 같은 사소한 기후 변화조차도 과일의 색, 향, 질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농부들은 끊임없이 날씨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고 관개 일정이나 차양 기술을 조정하여 극심한 더위나 예상치 못한 서리로부터 포도나무를 보호합니다. 더욱이 과학적 연구는 포도 육종과 유전적 개량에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농업과학자들은 해충에 강하고 가뭄에 강하며 높은 당도를 유지하는 교배 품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선택적 교배를 통해 농부들은 이제 불리한 토양에서도 잘 자라면서도 고품질의 포도를 생산하는 포도나무를 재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작물의 안정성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화학 비료와 살충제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 더욱 지속가능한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이러한 첨단 포도 품종 중 일부는 식탁용, 주스 추출, 고급 와인 제조 등 특정 용도에 맞춰 설계되었으며 각 품종은 맛, 색상, 그리고 장기 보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포도의 세계로 더 깊이 들어갈수록 포도밭 자체가 예술과 과학이 어우러진 풍경으로 나타납니다. 가지런히 정렬된 포도나무들이 완만한 언덕을 따라 길게 뻗어 계절에 따라 색이 변하는 패턴을 형성합니다. 봄에는 선명한 초록빛, 가을에는 황금빛으로 물듭니다. 이러한 농장의 시각적 조화는 농부뿐만 아니라 사진작가, 예술가, 그리고 관광객들까지 매료시킵니다. 많은 포도밭이 문화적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하여 방문객들에게 자신이 좋아하는 포도의 원산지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가이드 투어, 시음회, 농장에서 식탁까지 다양한 체험을 제공합니다. 포도가 와인으로 변하는 과정은 농업 역사에서 가장 매혹적인 과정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수확된 포도는 압착, 발효, 숙성이라는 섬세한 과정을 거칩니다. 효모는 천연 당분을 알코올로 전환하고 시간과 온도는 최종 제품의 향과 바디를 형성합니다. 야마나시의 향긋한 화이트 와인부터 나파밸리의 강렬한 레드 와인까지 모든 와인병에는 토양과 기후의 특징이 담겨 있습니다. 이 과정은 예술이자 과학이며 모든 와인 생산자의 인내심, 정밀함, 그리고 열정을 요구합니다. 현대 포도원에서 지속 가능성과 환경관리에 중점을 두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많은 농장이 유기농 또는 바이오다이내믹 농법으로 전환하여 폐기물을 최소화하고 에너지를 절약하고 있습니다. 태양열 관개 펌프, 천연 퇴비화, 빗물 활용 등이 표준 관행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부 생산자들은 포도 껍질과 씨앗을 동물 사료, 천연 염색 또는 스킨케어 제품으로 재활용하기도 하는데, 이는 포도의 모든 부분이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러한 순환적 접근 방식은 환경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 포도 생산자의 명성을 높여줍니다. 더욱이 포도 수출의 물류는 포도밭에서 소비자의 식탁까지 신선함을 유지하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수확 후 포도는 아삭함과 풍미를 유지하기 위해 급속 냉각됩니다. 그런 다음 습도와 산소 농도가 엄격하게 조절되는 온도 조절 용기에 포장됩니다. 농장에서 아시아, 유럽, 북미 전역의 유통센터에 이르기까지 전체 과정은 정밀한 시간과 협력을 요구합니다. 고급 일본산 포도의 경우 각 포도송이를 개별 포장하고 멍이 들지 않도록 완충제를 씌운 후 고급 시장과 독점 구매자에게 전달될 때까지 지속적인 관리 감독하에 운송됩니다. 농업을 넘어 포도의 상징성은 문화적, 지리적 경계를 초월합니다. 많은 고대 문명에서 포도는 풍요, 다산, 그리고 신성한 축복을 상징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아름답게 장식된 포도송이를 존경과 감사를 전하는 선물로 주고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서양 전통에서 포도는 오랫동안 축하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으며 예술, 문학, 종교의식 등에서 다양하게 활용되었습니다. 가족 식탁에서 차려지든 우정의 표시로 건네지든 포도는 번영과 삶에 대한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도 재배는 인류와 자연 사이의 오랜 관계를 반영합니다. 전통, 혁신, 그리고 땅에 대한 존중 사이의 우아한 균형입니다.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하는 섬세한 손길부터 대량 수확을 위한 첨단 기계까지 모든 단계는 세대를 거쳐 전해진 헌신과 지식을 담고 있습니다. 기술이 끊임없이 발전하고 프리미엄 과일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이 커짐에 따라 포도 이야기는 변화, 인내, 그리고 시대를 초월하는 아름다움으로 이어집니다. 아주 작은 과일조차도 그 껍질 속에 깊은 의미를 담을 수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